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앙생활 속 궁금증을 함께 풀어보는 시간, 알고 싶어요. 오늘의 질문입니다. 복음을 듣지 못했다고 무조건 천국에 가지 못한다면 너무 억울하겠다 생각되시겠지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은 영혼들을 위해서도 구원의 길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복음을 듣고 죽은 영혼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가 믿지 않았는가가 심판의 기준이 되겠지요. 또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기준은 모세 오경에 있는 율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복음을 듣지 못한 영혼들에 대한 심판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바로 양심입니다. 양심이란 스스로 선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마음이지요. 로마서 2장 14, 15절에 보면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송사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했습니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어서 율법을 알지 못한 사람들이나 신약시대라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만일 양심에 따라 선을 행하고 악을 행치 않는다면 율법을 지킨 것이 됩니다. 반면 양심에서 악인 줄 알면서도 거리낌 없이 악을 행하고 선인 줄 알면서도 행치 않는다면 이는 율법을 어긴 것과 같지요. 이처럼 양심이 율법이 되게 하시고 그 행위에 따라서 구원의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양심 심판입니다. 이러한 양심 심판으로 구원받은 영혼들은 곧바로 천국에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천국의 대기 장소인 윗음부로 가지요. 이와 상반된 지옥의 대기 장소는 아랫음부입니다. 음부는 분명히 존재하는 영의 세계로 성경 곳곳에도 나옵니다. 양심 심판으로 구원받은 영혼들과 함께 구약시대 율법에 의해 구원받은 영혼들도 윗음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신 후 그들에게 가셔서 복음을 전하셨지요.
예수님께서는 장차 자신이 그렇게 하실 것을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5장 28, 29절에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무덤 속에 있는 자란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시기 전에 죽은 사람들입니다. 그들도 그의 음성, 곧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고 하셨지요. 이렇게 위등부에서 예수님께 복음을 들은 영혼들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아 천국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도 저가 곧 우리 예수님께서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위등부를 옥이라 표현한 것은 위등부가 감옥과 같은 곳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위등부가 천국과 비교할 때 약간의 공간적인 제약이 따르는 곳임을 나타내기 위해 옥에 비유했지요. 오늘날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은 영혼들은 양심 심판을 받습니다. 구원받을 만한 양심을 가진 영혼은 위등부로 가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듣고 알게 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천국에 이르게 되지요. 하나님께서는 양심 심판으로 구원받은 영혼들에게도 그의 양심의 선한 정도, 의로운 정도에 따라 천국의 영광도 구분해 주십니다. 사랑과 공의로 정확하게 심판하셔서 어느 누구도 불이익을 당치 않도록 해주시지요. 시청자 여러분은 이렇게 인생들에게 가장 좋은 것 주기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심으로 이 땅에서나 내세에서나 가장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